자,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육십구 쪽 창의적 활동 융합적 사고를 위한 수행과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봐. 자, 오른쪽 표는 어느 주스 전문점에서 주스 한 잔의 가격에 따른 예상 판매량과 예상 매출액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래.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걸 잘라서 봐볼게. 자, 봐볼게요. 네, 봐봐. 자, 오른쪽 표가 지금 뭐라고 그랬어? 어느 주스 전문점에서 주스 한 잔의 가격에 따른 예상 판매량과 예상 판매량과 예상 매출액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야. 자, 일 번 문제가 지금 뭐라고 그랬냐면, 위의 표를 보고 가격과 예상 판매량 사이의 관계, 가격과 예상 판매량 사이의 관계를 알아보라고 그랬어. 가격과 예상 판매량. 오케이? 자, 그러면 딱 봐도 여러분 어떻게 돼요? 가격이 올라가면 예상 판매량이 떨어지죠. 맞지? 그러면 여기 봐봐. 가격을 이백 원씩 올렸어. 이백 원씩 올렸지? 이백 원씩 올리면 예상 판매량이 얼마씩 떨어지냐? 열 잔씩 떨어지죠. 에? 그러면 가격을 이백 원씩 올리면 예상 판매량은 몇 잔씩? 열 잔씩 감소합니다. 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이해가요? 자, 그러면 가격을 엑스 원 올리면, 그럼 가격을 지금 X라고 했어요. 예? 예상 판매량을, 예상 판매량을 뭐 Y라고 놓으면 예상 판매량은 몇 장 감소하는지를 뭐야? X를 사용하여 식으로 나타내보자. 이런 게 함수란 말이야. 자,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응? 자, 얘는 식을 어떻게 써야 될까? 예상 판매량 Y는, 자, 이런 걸 뭐라고 그러죠? 반비례라고 그러죠. 중학교 때. 예? 가격이 이백 원씩 오르면 얘는 열 잔씩 떨어지니까 얘는 이십분의 일씩 감소한다 이 소리지. 그러면 가격 X에다가 이십분의 일 반비례 상수를 곱하면 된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그래서 예상 판매량 잔이야. 이거의 가격이고, 알겠습니까? 그러면 가격에다가 이걸 넣었을 때 예상 이게 나온다 이 소리지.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를 예측하거나 예상할 때 있잖아. 쓰이는 게 다 함수란 말이야. 함수를 영어로 function이라고 한다고 그러죠. Function? Function에서 F를 따는 거라고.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기능들을 한다 이 소리지. 이해갑니까? 그치? 그러니까 함수는 우리 일상생활에 거의 다 있는 거예요. 우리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도 다 함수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치?
자, 그러면 삼 번 문제가 지금 뭐니? 삼 번 문제가 예상 매출액, 삼 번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예상 매출액이, 예상 매출액은 가격 곱하기 예상 판매량. 이건 당연한 거 아니냐? 판매량에다가 가격을 곱해야 총 매출액이 나올 거 아니야. 맞지? 변화를 예측할 수 있는 식을 세우고 이를 이용하여 최대 예상 매출액과 그때 가격을 구해보자 그랬어. 단 가격은 백 원 단위로 정할 수 있다고 그랬어. 그럼 여기 봐봐. 너희가 커피숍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생각을 해봐 나중에. 네? 그러면 지금 뭐라고 그랬냐? 응? 가격의 출발이 얼마야? 삼천 원이지. 그치? 근데 얼마씩 올릴 때마다 엑스 원씩 올릴 때마다 엑스 원 올렸다고 생각해 볼게. 가격을. 예상 매출액을, 예상 매출액을, 예상 매출액이 이게 결과니까 얘를 Y라고 놨어. 그럼 식이 어떻게 되는 거냐? 가격은 어떻게 되는 거야? 가격은 삼천 원에다가 엑스 원씩 올린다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된다고 그랬지? 그때의 예상 판매량은 어떻게 됐어? 처음 출발량이 얼마야? 사백 잔에서 이 번에서 무슨 식을 골랐지? 이십분의 일씩 가격에 따라 이게 줄어든다고 그랬으니까 사백 잔에서 줄어든 만큼을 빼야 된다 이 소리잖아. 얘가. 그럼 얘가 예상 판매량이고 사백 잔부터 시작했을 때의 예상 판매량이 얘가 된다 이 소리지. 이해 갑니까? 그 다음에 얘가 뭐야? 가격이 된다 이 소리죠. 가격이 이게 X가 지금 여기서는 가격이야. 이해 가니? 쌤말 얘가 자, 가격에다가 예상 판매량을 곱했을 때 걔가 뭐가 돼? 총 매출액이 된다. 어? 그러면 얘를 계산하면 뭐가 돼? 얘를 계산하면 이 차 함수가 나온다 이 소리잖아. 어? 마이너스 이십분의 일 x제곱에 사백 엑스에 사백 엑스에 어떻게 되니? 플러스 백오십 엑스니까 마이너스 이백오십 엑스에 맞지? 그 다음에 삼천에다가 사천을 곱하면 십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된다 이러잖아. 이게 이 차 함수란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 이것만 여기에서 지금 뭘 구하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잖아. 그럼 이로 볼록이니까 얘를 완전 제곱꼴로 여러분들이 한 번만 계산해 보세요. 마이너스 이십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천오백 제곱에 일오일이오공공 이렇게 나온다 이 소리지. 예? 그렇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얘가 이런 말이지. X가 이천오백 원일 때 최대값이 지금 얼마 나왔어? 일오일이오공공. 지금 얼마야?
만, 십만, 백오십일만, 백오십일만 이천오백 원이 나온다. 이 소리. 이 말이 뭔 말이냐? 지금 가격이 삼천 원인데 이 가격을 얼마 올렸을 때 이천오백 원을 올릴 때 가격을 이천오백 원 올렸어. 즉 이대로 가면 오천오백 원일 때 커피 한 잔의 가격이, 맞죠? 아, 주스구나. 주스 한 잔의 가격이 오천오백 원일 때, 예? 가격을 이천오백 원일 때 매출이 얼마가 돼? 백오십일만 이천오백 원이 된다 이 소리야. 최대값이. 알겠어? 그치? 자, 이런 걸 생각하면서 장사를 해야지만 나중에 주스 장사나 커피숍을 하시더라도 망하지 않는다 이 소리예요. 알겠습니까? 그치? 이거는 모든 기업들이 다 이런 계산을 하면서 일을 하겠죠. 이런 계산도 없이 일을 하면은 뭐 그 회사는 오래 못 가겠죠. 알겠습니까? 자, 육십구 쪽에 수행과제. 이걸 꽈서도 선생님, 학교 선생님이 시험에 오래 낼 수 있겠네요. 아니, 어렵게 낼 수 있겠네요. 오래 낼 수 있대. 자, 여러분. 지금 여기는 숫자가 되게 높고 이거 자체가 길게 내면 무슨 문제가 됩니까? 문장제 문제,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게 어려워하는 꼭 난이도 있는 문제가 되는 것 같은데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알겠죠? 육십구 쪽 마지막 거 완전 제곱식 고치는 것만 계산 좀 잘해보시고요. 알겠습니까? 그치? 자, 육십구 쪽 봐, 보았습니다.